안녕하세요. 시즌투에서 출혈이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대출혈 기준인데 독출혈도 마찬가지입니다. 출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몬스터 십 퍼센트, 보스 몬스터 삼 퍼센트의 고정 피해였고요. 전체 체력 기준으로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시즌투가 되면서 체력바가 여러 줄로 분할된 걸 보셨을 거예요. 던전 보스하고요, 침식 몬스터는 분할된 체력 기준으로 출혈이 들어가도록 패치가 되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체력이 여러 줄이면 그 줄만큼 출혈이 약화가 된 거죠. 예를 들어서 시즌 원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만인 보스가 있었다면 그거의 삼 퍼센트인 삼백이 들어간 거예요. 시즌투에서 체력이 일만인 보스가 열 줄로 표기되면 한 줄에 천이 되겠죠? 그럼 그 천에 대한 삼 퍼센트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삼십이 들어가게 되죠. 체력이 열 줄로 줄어들면서 출혈 딜도 열 토막이 난 거예요. 그럼 피통이 다섯 줄로 표기된다? 그럼 다섯 토막이 난 거고. 하지만 던전에 들어가기 전 일반 몬스터는 체력바가 여러 줄이라도 시즌 영, 시즌 일처럼 출혈이 시원하게 들어갑니다. 체력바 무시하고 전체 체력의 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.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전체 체력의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기도 합니다. 이거는 버그인 것 같아요. 결론은 출혈이 이제는 필수적인 옵션이 아닐 정도로 약화되었습니다. 앞으로 추가적인 난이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출혈은 이 상태가 유지가 될 거예요. 너무 출혈에 올인하지 마시고 옵션 좋은 다른 장비가 있으시다면 그 장비를 쓰셔도 됩니다. 너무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흑기사를 캐야 돼 이런 시대가 끝난 것 같아요. 제가 시즌투 와서 며칠 써보면서 나온 결과를 정리한 거니까 참고하셔서 플레이 하시면 되겠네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바이바이.